지난달 27일 2014년 임금 및 단체 협상을 마무리했습니다. 우리는 지난 4월부터 기자로서 또 대전일보 직원으로서 자존심과 양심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뛰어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임단협을 마무리하고 그동안의 갈등을 봉합, 대전일보를 바로 세우자는 명제 아래 새롭게 시작하려 합니다. 다시 태어난다는 각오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러나 이제 시작입니다. 독자와 지역민의 당당한 대전일보를 만들기 위해 다시 뛸 것입니다. 기자의 자존심과 양심을 지키며 정론직필의 길을 걷겠습니다. 이를 지키기 위해 우리는 선언합니다.
하나! 대기발령, 인사조치 철회 등 지부장에 대한 부당대우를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 불합리한 인사에 순응하지 않고 기자로서의 자존심과 양심을 버리게 하는 요구에 침묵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 대전일보 기자로서 정론직필의 길을 걷기 위해 전 조합원이 앞장서겠습니다.
우리는 다짐합니다. 우리 스스로 중부권 최대 일간지 대전일보를 만들겠습니다. 공정한 언론을 위해 발벗고 나서겠습니다. 미래 세대에 참 언론의 희망을 심어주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2014년 12월 2일 전국 언론노동조합 대전일보 지부.
처음부터 같이 했고요. 어쨌든 뭐 일단락이 됐습니다. 최종적 원하는 걸 다 얻지는 못했지만 일단락이 돼서 말씀하신 대로 새롭게 도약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 지부장님에 대한 대기발령 그리고 노동조합으로서의 그런 가장 중요한 전임자라든가 사무실 이런 문제들도 조속히 회사 측에서 양보해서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정론직필이라는 그런 발돋움하는 큰 도약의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둬냈기 때문에 이 싸움이 언젠가는 승리할 거라고 믿고 우리 조합원 동지들 끝까지 마음 변하지 않고 초심 그대로 이 싸움에서 승리하시길 바라고 지역에 있는 언론 노동자들도 같이 함께 할 것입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향후 이제 계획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대전일보 지부는 대승적인 차원에서 임단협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저희가 100% 저희가 원하는 요구안을 다 얻지는 못했지만 어느 정도의 성과는 분명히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넘어야 될 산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남아 있지만 저희 조합원들 뜻 다 함께 해서 어렵지 않게 무난하게 앞으로는 회사와 좋은 관계로 앞으로 문제를 해결나갈 계획입니다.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이제 장결문 위원장에 대한 대기발령 인사 조치일 텐데요. 그 철회가 지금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저에 대한 대기발령 조치와 검찰 고소 문제는 회사에서 계속 임단협과는 무관한 것이라고 계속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임단협에서 제가 제 스스로 임단협에 저와 관련된 내용을 뺐으면 한다는 의사를 밝혔고요. 반대를 많이 하는 조합원들도 있었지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임단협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판단을 했고요. 저 스스로도 쉽지 않은 결정을 내렸지만 그 결정에는 후회하지 않고요. 앞으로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저는 그 조합원들과 함께 계속 저에 대한 문제는 함께 해결할 계획입니다.
이제 마지막이고요. 이번 노사 갈등으로 인해서 대전일보 위상이 많이 실추됐습니다. 이제 새롭게 다짐하는 자리가 됐는데요. 앞으로 대전일보 발전을 위해서 어떤 각오로 이제 뛰실 건지 뭐 간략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보다 더 나은 대전일보를 위해서 저희는 지금까지 회사와 저희 요구를 계속 주장을 했던 것이고요. 대전일보 이미지는 저희가 스스로 찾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지역민들도 지켜봐 주시고요. 정말 정론직필을 위해서 대전일보 조합원들은 똘똘 뭉쳐서 기자로서의 자존심을 세워서 대전일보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그렇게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